<laughs> 오늘은 정말 멋진 날이야. 오늘은 청명 오빠랑 꼭 데이트를 하고 말겠어. 아, 저기 청명 오빠가 온다. <laughs> 아, 오빠, 안녕하세요.
안녕, 체리야. 오늘도 일찍 학교 가는구나. 우리 체리는 참 부지런도 하지.
아이, 아니에요. 그렇지도 못해요. 아이, 청명 오빠, 오늘 저녁에 혹시 시간 돼요?
왜? 무슨 일이 있니?
체리랑 이따가 보신각에 제아의 종치는 거 보러 가요. 오빠랑 같이 가고 싶어요.
<laughs> 우리 체리가 시간을 내달라고 하면 어떻게든 마련을 해야지. 그래, 이따 8시에 체리네 집 앞으로 데리러 갈게.
네, 좋아요. 아, 청명 오빠.
귀찮아.
으아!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 어리석은 인간들. 사랑, 사랑, 사랑! 그따위 것 사랑 때문에 나만 외로워졌다고. 이제 내 차례야. 이 세상 연인들을 모두 갈라놓고 고독의 왕국을 세우겠어. <laughs>
체리, 나한테 왜 이렇게 집착하는 거야? 좀 혼자 있고 싶어.
오빠, 갑자기 왜 이러는 거예요? 저한테 화난 거예요?
됐어, 체리. 그냥 날 좀 내버려둬!
코난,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모르겠어. 청명 오빠가 갑자기 냉정하게 변했어. 그리고 다른 연인들도 전부 다투고 있어. 아, 그건 바로 내가 알고 있지. 범인은 바로 베릴, 당신이야. 그녀가 연인들의 마음을 뒤틀어 놓은 거라고. <laughs> 그렇다면 정말 큰일이잖아. 아, 참. 세일러문, 리나, 웨딩 피치, 다들 도와줘요. 어떡해. 세상에 사랑이 위험해요. 아, 걱정 마. 우리가 함께라면 절대 지지 않을 거야.
사랑은 우리 손에 달렸어. 지금 바로 출동하자.
만나서 반갑다. 다른 세계에서 온 햇병아리 마법기사들.
어쩌나 이제 만났는데 안타깝지만 죽어줘야겠어.
달빛의 요정이여, 빛으로 야!
파워 메이크업!
<laughs> 마법을 조금 하나 보군. 그 다음은?
황혼보다 어두운 자여, 내 몸에 흐르는 피보다 더 붉은 자여, 시간의 흐름 속에 파묻힌 위대한 너의 이름을 걸고 나 여기서 어둠에 맹세한다. 내 앞을 가로막고 있는 모든 어리석은 자에게 너와 내가 힘을 합쳐 위대한 파멸을 가져다 줄 것을. 드래곤 슬레이브!
으아!
나 리나 완! 악몽의 왕의 그림자여, 하늘을 가르는 무서운 힘이여, 얼음같이 차가운 허무의 칼이여, 그대와 나 한 몸이 되어 우리 함께 파멸의 길을 헤쳐나가리니 신들의 영혼조차 베어버리는 암흑의 검, 라그나 블레이드!
같은 마법이 이 베릴에게 두 번이나 통할성 싶으냐? 방어막 결계!
나 리나 투! 어둠보다 더 깊은 것, 밤보다 더 깊은 것, 혼돈의 바다에서 흔들리는 금색 가득한 어둠의 왕, 나 여기 그대에게 원한다. 나 여기 그대에게 맹세한다. 내 앞을 가로막고 있는 모든 어리석은 자들에게 그대와 내가 힘을 합쳐 공평하게 벌을 내리는 이 광경을 안 보면 기가 슬레이브를 날려버릴 거야.
나만 당해.
나 다시 리나 완! 어둠의 왕이 낳은 별을 지어내는 다섯 개의 빛이여, 그 힘으로 황혼보다 더욱더 어두운 자, 새벽보다 더욱더 눈부신 자, 인도된 힘을 하나로 모아 나에게 천공을 꿰뚫을 한 가닥의 화살을 부여하라! 와, 사랑의 멋짐을 모르는 당신이 불쌍해요.
나도 처음부터 이러진 않았어. 사랑에 배신당하고 이러한 시련이 내가 타락하는데 결정적인 빌미가 되었지.
아, 오빠, 돌아왔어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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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짜잔! 이 세상 최강의 디지몬, 그게 바로 나 에테몬이라네.
으유, 오빠 뭐예요? 그 모습은.
체리, 떠들지 마라. 난 이제 자유로운 에테몬이라네.
나 리나 완! 라디오 연기대상 박수 쳐주지 않으면 내 필살기로 날려버릴 거야. 드래곤 슬레이브!
1대4의 싸움은 너무 불리했다. 이 치사한 것들. 다음에는 용서하지 않겠다. 뭐해? 박수 쳐!
아, 너희들 왜 이렇게 떠들고 난리인 거니? 너희 그렇게 떠들면 라디오 연기대상 축축 처지잖니? 안 그래?
아! 강수진, 네가 제일 시끄러워. 사랑과 정의의 이름으로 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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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용서하지 않겠다. <laughs> 앞으로 더 재미있게 즐겨주세요. 라디오 연기대상 봉인 해제!